안녕하십니까. 생각디자인연구소 지담 생각디자이너입니다. 오늘 이 시간은 혹독한 연단 후에 라는 제목을 가지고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장대비가 순식간에 쏟아져 내려옵니다. 그때 그 순간에 빠르게 선택하고 결정하지 못하면 국지적인 호우성 장맛비에 순식간에 영문도 모른 채 많은 사람들이 죽어졌습니다. 징조와 계시가 있을 때 아무리 급하더라도 아무리 가야 하는 그 길이라도 늘상 해왔던 그 방식, 그 습관, 그 체질이라도 그 즉시 돌이키지 않는다면 그 순간에 몰려들어오는 장대비를, 폭우를, 그 죽음의 빗물을 피할 수가 없습니다. 그와 같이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환경 속에서는 너무도 하찮은 작은 것으로 죽은 자가 많고 너무도 순식간에 전혀 생각지 못한 상황 속에서 죽음으로 떨어진 자들이 많습니다. 고로 내가 늘상 살아왔던 나의 삶의 그 방식과 그 고집과 그 아집과 그 상식과 그 생각만을 고집한다면 지금 나에게 주어진 그 병마의 위기를, 그 삶의 위기를 벗어날 길이 없습니다. 그때그때 상황과 환경을 따라서 계절은 바뀌고 생각지 않은 그때 그날 그 순간에 제방의 물꼬는 터지며 장대비가 쏟아져서 지하차도를 덮어버리고 지하 주차장을 다 물로서 덮어버립니다. 그때 그 순간 어떤 선택을 하고 어떤 결정을 할 것인가. 육신은 비록 죽음의 위기에 직면하여도 그 죽음의 위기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 죽음의 위기와 상황과 환경을 통해서 육체가 내 삶의 전부가 아니며 영체가 내 삶의 전부인 것을 내적 자아가 말하는 그 소리에 귀를 기울일 수 있어야지만이 그 위기가 전환점이 되고 변화가 되어집니다. 스스로 그 위기를, 그 주어진 기회를 기회로 보지 못하고 오히려 불행으로만 느끼기 때문에 그 주어진 기회가 오히려 화가 되어집니다. 기회라는 것은 우리가 원하고 바라는 방식대로 오지 않습니다. 행운자에게는 불행이라고 말하는 그 순간에 기회를 찾습니다. 하지만 불행자는 행운이라고 말하는 그 순간에도 불평, 불만과 원망, 원성의 부정의 것만 찾습니다. 바로 생각이 생명의 근원이요 삶과 죽음의 갈림길의 핵심적인 자아의 본체입니다. 고로 생각에서, 마음에서 얼마든지 그 죽음을 벗어날 수 있고 그 병마의 위기를 벗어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자기 스스로 이미 죽는다라고 생각하고 죽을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하고 그 병에 눌려있기 때문에 그 어떤 노력도 열심도 육체적인 치료 행위 그 자체가 오히려 독소가 되고 독약이 되어집니다. 진정으로 나를 내려놓고 버리고 비워서 내적 자아, 내면의 의사가 말하는 그 소리에 귀를 기울여서 현실에 주어진 상황과 환경과 상관없이 버리고 비울 때 진정으로 새로운 창조의 힘이, 생명의 힘이 다시 일어나게 됩니다. 누구든지 혹독한 연단과 고통을 통해서 연단이 되고 깊어지고 온전해지고 완전해집니다. 고로 실패는 성공의 어머니이며 지금 나에게 닥친 불행과 고통과 고난과 병마의 위기는 위기로서 끝난 것이 아니라 변화의 때요, 기회의 때며 축복의 때이며 전환의 때입니다. 스스로 불행자는 행복만 놓여 있어도 그 작은 부정의 씨앗을 찾습니다. 하지만 성공자들은 그 극렬한 어려움과 위기와 불가능한 상황 속에서도 0.0mm의 틈바구니를 뚫고 기회를 찾습니다. 행운을 찾습니다. 행복을 찾습니다. 생각이 곧 생명입니다. 이미 내가 치유되었다고 믿고 이미 내가 건강케 되었다는 그 모습만 바라보며 스스로 수술과 항암과 방사선에 매이고 갇히고 의존하는 것이 아니라 진정 내면의 의사가 말하는 그 자연의 이치, 순리를 따라서 내 자신을 온전히 내려놓을 때만 진정한 병의 뿌리가 바뀌고 체질이 바뀌는 기적의 역사가 일어납니다.
아무리 스스로의 생각과 사고 속에서 옳다 하는 길을 찾아 열심을 내고 부진을 내도 생명에 대한 기본적인 상식과 기초가 없으면 그 수고함과 애씀이 오히려 화가 되어집니다. 육체의 그 생각과 사고로는 생명을 살릴 수가 없습니다. 마음의 선택, 정신의 선택, 그 생각의 선택에 따라서 생명의 죽고 사는 문제가 좌우됩니다. 그 어떤 병명이라도 그 병의 원인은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 병명의 증세와 증상도 중요하지 않습니다. 병의 뿌리가 되는 내 삶의 방식, 체질, 습관, 그것을 송두리째 바꿔놓지 않는다면 내 병은 계속적으로 성장하고 장성하여 죽음으로 이를 수밖에 없습니다. 그 어떤 불치병, 난치병이라도 그 생각을 바꾸고 사고를 바꾸고 삶의 방식을 바꿔서 혹독한 생채식과 혹독한 단식으로 내 몸에 병든 세포, 병든 유전자, 생화학적인 환경을 뒤바꿔 놓고 병의 뿌리가 되는 그 뿌리 자체의 체질을 바꿔놓으면 건강한 세포가 태어날 수밖에 없는, 생명의 빛이 나올 수밖에 없는 그런 삶의 생각과 사고와 삶의 방식을 택할 때 병은 저절로 사라지게 됩니다. 혹독한 연단을 받은 후에 정금같이 빛이 난다고 했습니다. 지금 나에게 주어진 그 삶의 고통과 고난은 결국 나를 더 온전케 하고 완전케 하는 채찍이요, 삶의 자산이며 전환점이 되어집니다. 고로 그 어떤 상황과 환경 속에서도 육체만을 바라보지 말고 이미 내가 살았다는 것, 이미 내가 치유됐다는 것, 이미 되어졌다는 그것만 바라보고 스스로를 바꾸고 변화시켜서 완전하고 온전한 치유의 삶을, 회복의 삶을 살아가는 귀한 하루가 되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